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최순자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요사이 신문이나 방송에서 창조경제란 단어 많이 들으시죠? 창조경제의 핵심 툴인 과학기술과 정보통신기술의 역할과 창조경제 실현을 위하여 박근혜 정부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등에 대해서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조경제란 무엇인가? 저는 창조경제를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다음의 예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들고 있는 스마트폰의 예를 들겠습니다. 2013년 현재 전 세계 모바일 가입자 66억 명 중에서 스마트폰은 12억 대가 있답니다. 이 스마트폰은 1975년 무게 1kg의 벽돌 크기만한 휴대전화가 소개된 후 엄청난 기술 발전을 한 것이죠. 30여 년 후인 2007년 애플의 스티브 잡스는 무게 135g과 손바닥 반만한 크기의 아이폰 1세대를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이는 산업혁명과 컴퓨터 출현 이후 인류 역사에서 최대 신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국 스마트폰은 PC와 GPS는 물론 TV나 DMB, 증강현실 등 수많은 디스플레이와 소프트웨어의 융합, 그리고 각종 앱 서비스를 보태어서 40여 년간 이어온 창조경제의 산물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세계 인구의 절반인 남성이 사용하는 단순한 면도기 질레트를 아시죠? 이 질레트를 미국의 P&G라는 회사는 2005년에 회계상 장부가치가 28억 불인 회사를 570억 불에 인수했습니다. 이는 아주 간단한 질레트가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다는 결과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유튜브 조회수 15억 건을 돌파한 우리나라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을 모르시는 분 없을 것입니다. 이 뮤직비디오는 직접 많은 일자리 창출이나 매출을 올리지는 않았지만 싸이가 한국 사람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리고 많은 한국 수출 기업의 매출을 올리는 가치 창출에 기여했습니다.
더군다나 지난달 발표한 싸이의 젠틀맨이 다시 세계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이는 창조경제의 하나죠. 사실 삼성전자의 갤럭시나 LG의 옵티마는 후발주자로 출발한 스마트폰이지만 이제는 갤럭시 노트와 함께 스마트폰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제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창조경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거나 기존 아이디어를 더 새롭게 변모시켜서 부가가치를 만들면서 양질의 일자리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지요. 자, 그럼 새로운 경제 가치의 창조산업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유엔은 전통산업, 시각과 공연예술, 출판과 미디어, 그리고 디자인과 창조 R&D 등을 묶어 창조산업으로 분류했습니다. 영국과 일본도 각각 문화, 디자인, 소프트웨어, 엔터테인먼트, 패션, 지역산업, 주거, 관광, 광고, 디자인 등으로 분류했지요. 그렇다면 박근혜 정부에서는 무엇을 창조산업이라고 했을까요? 쉽게 표현하자면 박 정부의 창조산업은 위에서 표현한 모든 산업을 망라합니다. 사물에 기반한 이런 스마트폰과 같은 제조산업과 제조산업이 아닌 서비스 산업을 통틀어서 창조산업으로 보고 있지요. 단 하나, 제조산업과 서비스 산업의 기술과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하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창조경제를 해야 하는가? 그 배경이 무엇일까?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답을 다음에 세 가지로 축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나라의 많은 산업은 창조형이라기보다는 기술 추격 또는 기술 모방이었기에 이제는 우리가 선도하는 산업구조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2012년 국민 총생산액이 1조 1636억 불로 세계 15위의 경제적 위상을 갖고 있습니다. 기적과 같은 성과라고 평가받고 있죠. 그러나 GDP 50% 이상을 수출에 의존하는 제조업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독일이나 일본처럼 기술 기반의 산업 종주국은 아닙니다. 사실 산업 현장에는 몇 개의 기술 경쟁력을 보유한 기업을 제외하고는 아직도 선진국 기술을 모방하거나 기술 도입에 의한 추격형 산업구조가 많습니다. 둘째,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불합함으로 신산업 창출이 늦어지거나 안 되는 문제를 해결하자는 것이죠.
그 일례가 바로 애플의 아이폰 1세대입니다. 휴대전화에다가 무선 인터넷 기능을 넣어서 통신과 정보 검색을 하는 스마트폰의 출현은 우리가 사실 몰랐던 것은 아닙니다. 많은 중소벤처기업들이 단말기 개발하고 또 관련 애플리케이션 산업을 추구하고 또 사용자들도 희망했지만 국내 대형 통신사들이 통신료 수입이 감소한다는 이유로 반대했었죠. 그러다 KT에서 아이폰을 수입하여 판매하면서 결국 스마트폰을 채택하게 됐습니다. 스마트폰 사용 이후에 실제로 통신료 수입은 엄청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미 관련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 시장을 모두 뺏겨버린 후였죠. 이와 같은 현상은요, 지금도 IPTV 같은 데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새로운 시장에 대한 정부의 조정 기능을 잘 발휘해가지고 안정적 경제 성장을 하자는 것입니다. 바로 1970년대 석유화학이 한창 번창할 때 기업들이 나프타 크래킹 시설에 과잉 투자하려고 했거든요. 그때 정부가 적절한 조정을 해야 했기에 정부의 이러한 조정 기능도 사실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창조경제 실현 아니겠습니까? 세계적으로 미래 산업은 현존하는 모든 산업을 한 용광로에 녹인 융합이 대세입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의 먹거리는 현존하는 산업과 새로운 아이디어의 융합입니다. 결국 누가? 사람이겠죠? 무엇을? 창조산업을. 그럼 어떻게? 과학기술과 정보통신기술의 경쟁력 확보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과학기술과 정보통신기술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각고의 노력이 중요합니다만 정부의 역할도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정부가 외칠 땐 옛날 시스템이 그대로 돌아간다면 아무 변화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박근혜 정부의 역할을 저는 다음과 같이 제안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사회 각계각층을 지배하는 top-down과 bottom-up의 균형 있는 소통의 리더십입니다. 상부 정책이 국민에까지 제대로 전달되기 위해서는 정부하고 산하기관의 그런 리더들, 이런 리더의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특히 일자리 창출에 기반한 아이디어와 실천은 정부 리더십의 큰 자산이겠죠. 국회 협조를 이끌어내거나 국민의 체감 온도를 점검하는 청와대의 리더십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미래창조과학부가 타 부처의 협조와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오픈 이노베이션 리더십 발휘는 절대절명의 과제입니다.
둘째, 민간 섹터의 경제활동을 저해하는 정부 부처와 산하기관의 칸막이와 규제 제거입니다. 대통령도 TF팀과 예산을 책정하여 제거하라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제시하는 등 여러 번 강조하셨지요. 이는 많은 국민이 공감하고 바라는 바입니다. 저는 창조경제의 성공적 실천을 위하여 기획과 실천을 수시로 점검할 수 있는 대통령 직속의 가칭 창조경제 실무위원회 구성을 제안합니다. 이의 구성은 산업과 고용을 총망라하는 관련 부처와 민간 섹터를 연계해야 합니다. 셋째, 국정목표 실현을 위한 정부의 철저한 기획과 조정, 그리고 성과 도출에 대한 평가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정부는 수많은 정책에 국민 혈세를 쏟아부었지만 생산성을 더 높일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죠. 과거의 정부에서는 우수 프로그램에도 불구하고 사업이 종료되거나 또는 담당자가 바뀌어서 그것이 또 바뀌거나 새 정부나 새의 업무 보고가 슬로건만 무성할 뿐 결과에 대한 어떤 평가도 미흡한 경우가 사실 많았습니다. 그러므로 민간 기업처럼 질적 성과를 목표로 한 중장기 계획과 도출에 대한 평가가 필수 항목으로 제시된 정부 정책의 설계가 필요합니다. 넷째, 민간의 공정한 경쟁 질서를 위한 정책의 효율적 운영과 시스템 구축이나 개선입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는 정부가 모든 것을 다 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그러므로 정부는 국민을 신뢰하고 민간에게 많은 것을 이양해야 합니다. 일례로 산업화 기술 관련 국가연구개발 과제의 선정과 평가를 민간 시장에 맡기는 것입니다. 또한 정부 부처와 수많은 하부 조직과의 유기적 운영이 필요합니다. 가령 미래창조과학부의 연구개발을 위하여 이와 관련된 하부 구조가 많죠. 기초기술이나 산업기술연구회, 기초연구원, 각 출연연구원과 연구재단 등이 정부의 국정방안과 같은 정책 설정이 실천에 옮겨지는지 점검해야 됩니다. 다섯째, 산업화 성공을 위하여 과학기술과 정보통신기술을 여러 산업에 접목시키고 기술과 산업, 기술과 정보공유, 지식재산 서비스 확대 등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업은 물론 산업끼리도 기술과 정보를 공개하지도 공유하지도 않습니다. 지식재산의 비밀은 보호돼야 되지만 신산업 창출을 위한 응분의 기술료 지급과 지식재산 공유도 필요합니다. 특히 과학기술과 정보통신기술을 서비스 산업에 접목하여서 최대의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한 관련 전문가들의 소통과 융합은 절대적입니다. 여섯째, 기업의 성장사다리 포트폴리오에 의해서 벤처와 중소기업 활성화, 우수 중소기업의 중견기업으로의 진출, 또 중견기업의 대기업으로의 진출, 이런 기반을 형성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일자리가 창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장기 인력 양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소프트웨어 산업이나 벤처, 중소기업 종사자, 창업 인력의 육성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는 사실 이들에게 국방의무, 건강보험, 국민주택, 국민연금제도, 또 지역산업 육성 등과 연계한 정부의 실질적 정책이 만들어지면 어떨까 이런 제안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양질의 창조경제 구현을 위하여 연구자들을 연구개발 성공, 산업화 성공이라는 강박관념에서 해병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성공을 담보로 한 연구개발은 연구를 위한 연구, 또 손쉬운 연구로 창의성이 결여된 결과물로 전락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의 발전 역사에서 보았듯이 창조경제의 모든 성과가 5년이라는 기간 내에 이룰 수 없지요. 그리하여 장단기 과제로 분류해서 민간의 창조활동이 활발히 일어나도록 모든 시스템을 정비하면서 기다리는 미학도 필요합니다. 우리 옛말에 구슬이 서말이라도 끼워야 보배라고 하는 그런 격언이 있었습니다. 결국 고용 창출과 성장의 두 마리 토끼를 잡아 국민 행복 시대를 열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창조경제 실천을 위한 우리 국민 모두의 신뢰와 협조에 기반을 둔 팀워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